안녕하세요. 은주클립입니다. 은주클립 N잡러 시리즈 두 번째 공무원 겸직허가 바로 알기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함께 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은 공무원으로서 겸직허가를 받기 위해서 어떤 요건들을 갖춰야 하는가, 또 교육공무원이 겸직을 고려하고 있을 때 참고해야 하는 문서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 또 기준 요건, 겸직을 할 때 반드시 의무적으로 따라야 하는 원칙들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자세히 살펴보시겠어요? 건강한 겸직을 위해 참고해야 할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문서들인데요. 2023 교육공무원 인사실무 편람이라는 문서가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요. 구글에 2023 교육공무원 인사실무 편람이라고 쳐보시면은 이 파일 안에 교육공무원이 인사와 관련해서 알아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모두 다 알 수는 없지만 교감선생님들이나 장학사님들이 업무를 처리하실 때 기준으로 삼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 다운받아 놓으셔서 필요한 경우에 찾아보시면은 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문서입니다. 두 번째는 국가공무원 복무규정입니다. 국가공무원 복무규정은요, 네이버에서 쳐보시면은 국가법령정보센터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 복무규정을 포함해서 조금 더 자세한 사례들과 함께 정리가 되어 있는 문서가 바로 국가공무원 복무 징계 관련 예규입니다. 모두 다 네이버에서 찾아보시면 쉽게 다운을 받으실 수 있는 서류들이니까요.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 더 추가적으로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직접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공무원 영리 업무 금지 및 겸직 허가에 대해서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래 공무원은 영리 업무가 금지되어 있죠. 국가공무원법 제64조와 국가공무원 복무규정 제25조와 26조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연수 중이나 휴직 중에 있는 공무원도요, 공무원 신분을 보유하고 있는 이상 영리 업무 금지 및 겸직 허가에 관한 규정을 적용받는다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리 업무란 계속적으로 재산상의 이득을 취하는 행위입니다. 계속해서 어떤 경제적인 이윤이 발생하면 이것을 영리 업무로 봅니다. 단, 계속성이 없는 일시적인 행위로 계속적인 수입이 발생하는 경우는 업무가 아니므로 금지 또는 허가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예를 들면 부동산을 하시면서 세입자에게 금전적으로 월세를 받는다던가 또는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수익이 발생했다던가 이런 것은 계속성이 있다고 보기가 힘들죠. 그래서 수입은 계속 발생할 수 있지만 뭐 매매야 평생 한 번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계속성이 없는 일시적인 행위는 허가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계속성을 이해하시는 게 좋습니다. 계속성이라는 것은 주기적으로 행해지는 행동이나 또는 계절적으로 행해지는 것, 또는 이렇게 명확한 주기는 없지만 뭔가 계속 실제로 행해지는 것이 있으면 계속성이 있다고 봅니다. 또 현재 하고 있는 일을 계속 행할 의지와 가능성이 있으면 그 텀이 띄엄띄엄이더라도 다 계속성이 있다고 보는 거죠. 그러면 기본적으로 영리 업무가 금지되어 있는데 그 영리 업무란 어떤 것들을 포함하는가를 보시겠습니다. 영리 업무 금지 원칙에는요, 상업, 공업, 금융업, 그 밖의 영리적인 업무를 직접 스스로 해서 영리를 추구함이 현저하게 눈에 보이는 업무가 금지된다는 원칙입니다. 여기에는 단순히 돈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증권, 부동산, 물품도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물품으로 협찬을 받아서 그것이 금전적인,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는 것이다라고 판단이 될 때는 영리 업무 금지의 원칙에 위배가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죠. 타인의 명의를 빌려서 사업자를 운영하는 건 가능할까? 네, 이것도 실운영자가 누구인지를 따져서 판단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교사분 중에 처남이었을 거예요. 가족의 명의로 어떤 가게를 운영을 하신, 그 사업자를 운영하신 분이 계셨는데 가족 명의여도 실운영자가 그 교사셨기 때문에 징계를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업자의 소유주보다도 실운영자가 누구인지가 더 중요하게 작용된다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겸직 허가가 그러면 무엇에 가능한가, 이걸 아셔야 되겠죠? 겸직 허가가 가능한 경우는요, 영리 업무이지만 금지 요건에 어긋나지 않는 영리 업무. 자, 금지 요건이 무엇인가가 이제 뒤에 나올 거예요. 이 금지 요건들에 어긋나지 않으면 할 수 있다. 기본은 원칙은 금지인데 얘네만 지키면 할 수 있다. 이런 겸직 허가의 가능성이 열려 있고요. 비영리 업무도 겸직 허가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비영리 업무, 돈을 받지 않는 것도 겸직 허가를 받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금지 요건이 무엇이냐 자세히 살펴볼게요. 금지 요건에 어긋나지 않는 영리 업무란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반대로 이런 우려가 있다면 금지된다라는 뜻이죠. 첫 번째, 공무원의 직무 능력을 떨어뜨릴 우려가 없는 경우에는 허가가 됩니다. 두 번째, 공무에 대해서 부당한 영향을 끼칠 우려가 없는 경우. 첫 번째는 공무원의 직무 능력을 떨어뜨릴 우려가 없는 경우, 선생님이 만약에 밤새도록 어떤 일을 해가지고 아침에 아이들을 가르칠 수 없다, 이런 것은 직무 능률을 현저히 떨어뜨리겠죠. 그런 거는 허가가 되지 않고요. 공무원이기 때문에 공정하게 일 처리를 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데, 공무에 대해서 어떤 공무원의 신분을 활용한다던가 어떤 이권에 영향을 끼칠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금지됩니다. 이런 우려가 없다면 허가가 된다는 거죠. 또 공무원이므로 국가의 이익과 상반되는 이익을 취하거나 정부에 불명예스러운 영향을 끼칠 우려가 없는 경우에만 허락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원칙만 아니면 뭐든지 다 되냐, 너무 가능성이 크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네, 물론 겸직 허가가 가능하다고 실제로 명시된 업무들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실게요. 공동주택 입주자 대표, 재건축 조합의 임원 같은 것들은 겸직 허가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이 너무 중대하다, 그래서 교직과 함께하기 어려운 정도로 너무 업무가 많다라고 할 때는 직무 능력을 해친다고 보아서 허가가 되지 않을 수 있고요. 또 공무원 신분으로서 과도한 개입으로 어떤 주택사업이 인허가 받는 데에 영향을 미친다던가 이런 가능성이 있을 때도 역시 금지됩니다. 부동산 임대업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부동산 임대에도 공무원이 임대사업자로 등록하고 임대를 할 수는 있어요. 또 지속성이 없는 경우 그냥 임대사업자로 뭐 한두 채 살다 보니까 지속성이 없는 경우에는 허가 대상이 아닙니다. 다만 너무 수시로 전문적으로 매매를 하거나 지속성이 계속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경우, 아까 계속성 말씀드렸죠? 그럴 경우에는 겸직 허가를 받아야 된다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직무 수행에 지장을 줄 정도로 교사가 교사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것보다도 이게 너무 커져가지고 요게 주가 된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겸직 허가가 당연히 되지 않습니다. 앞에 원칙에 따라서 조금 경우에 따라서 유연하게 적용이 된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은요, 가장 많이들 겸직을 하고 계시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제가 하는 것들이 다 이 안에 있어요. 저술, 번역, 서적 출판, 작사, 작곡 등 창작 활동입니다. 그리고 외부 강의 가능하고요. 블로그, 브런치 같은 인터넷 미디어 활동 가능하고요. 유튜브, 아프리카 TV처럼 인터넷 개인 방송 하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개발하시거나 이모티콘을 제작하고 관리하시는 것도 겸직 허가의 대상이 됩니다. 단 이럴 때도 품위 유지의 의무가 있지요. 공무원에게는. 그래서 품위를 훼손하거나 직무 기밀을 이용하는 행위가 동반될 시에는 겸직 허가가 되지 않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질문들 할 수 있겠죠. 야간 대리운전 같은 거 부업으로 하시는데 가능할까요? 네. 야간 대리운전하고 아침 일찍 아이들을 만나기 어렵겠다라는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렇다면은 직무상 능률을 떨어뜨릴 우려가 있으므로 금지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공무원 임용 전부터 해오던 일 겸직 허가 받아야 됩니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받으셔야 됩니다. 원래 해오시던 일이요. 앞에서 말씀드린 공무원의 겸직 허가 원칙에 어긋나지 않아야 됩니다. 임용 후에 1개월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이것을 인정받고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물론 신청하지 않으시고 비밀리에 이어가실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당연히 징계 사유가 될 수가 있지요. 그러면 겸직 허가는 누구에게 받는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허가권자에게 받으시는데요. 이때 겸직 허가권자는 소속기관의 장이고요. 학교의 장은 학교장이시죠. 교장 선생님들께 허가를 받으시면 됩니다. 보통 먼저 교감 선생님께 증빙서류 등을 지참을 해서 구두로 말씀을 드리고, 교장 선생님께도 허가를 받은 후에 K에듀파인으로 최종 결재를 받으시면서 겸직 허가를 공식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증빙서류는 예를 들면은 겸직 허가 신청서, 유튜브를 하실 경우, 학생이 등장할 경우 촬영 및 초상권 활용 동의서 등 필요한 서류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서류들은 2023 국가공무원 인사실무 편람에 나와 있고요. 제가 보니까 257쪽부터 여러 서식이 쭉 되어 있더라고요. 서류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국가공무원 인사실무 편람 다운받으셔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겸직심사위원회의 심사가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터넷 개인방송 활동이나 부동산 임대업, 과도한 겸직 수익이 발생했을 경우, 직무 관련 지식이나 정보를 이용한 겸직 활동 사항, 정치적 중립성에 주의가 필요한 활동들처럼 조금 세밀하게 고려될 필요가 있을 때는요, 학교에서 겸직심사위원회를 구성하여 여기에서 심사를 보고 겸직 허가를 받도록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겸직심사위원회는 부서장급 3인 이상으로 되어 있으니 보통은 이제 부장선생님들과 교감교장선생님 이렇게 참여하실 수도 있겠죠. 학교에 따라서는 겸직심사위원회의 운영이나 구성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겸직 허가받은 공무원에게는 의무가 있습니다. 앞에서 금지 요건으로 명시된 부분들을 당연히 잘 지키셔야 되겠고요. 겸직 허가 실태 조사라는 것을 반년에 한 번씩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때 성실히 참여하셔서 조사에 응하셔야 됩니다. 매년 1월과 7월에 직전 6개월 동안의 활동에 대해서 금지 요건에 위반되지 않는가, 그리고 처음에 신청한 대로 잘 하고 있는가를 교감선생님께서 확인하시는 연락을 계속 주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교감선생님이 주시는 엑셀 양식에 내가 어떤 겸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위배되는 사항은 없는지 체크하시거든요. 그 실태조사에 잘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겸직 허가를 위해서 결재를 어떻게 받아야 되느냐? 네, 은주클립 N잡러 시리즈 중에서 겸직허가 신청하는 방법 영상에서 기한문 작성, 서류 첨부 등 그 자세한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은주클립은 선생님들의 건강한 N잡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은주클립.